안녕하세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132일째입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19장에서 하나님께서 영적 침체에 빠져있던 엘리야를 찾아오셨던 것 기억하시나요? 엘리야를 먼저 먹이고 재우고 회복시키셨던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사명을 주셨지요. 너는 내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라는 사명이었는데요. 오늘 본문 열왕기하 9장과 10장 말씀에서 엘리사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시 한번 제자를 시켜 예후에게 기름을 붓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웁니다. 그의 사명은 엘리야에 이어 아합의 집을 심판하는 일이었지요. 아합은 북이스라엘 역사에서 나라를 가장 번성하게 만든 왕이기도 했지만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선택했고 공평과 정의 대신에 탐욕을 쫓았기에 하나님이 그를 역사에서 지워버리기로 하셨습니다. 왕이 된 예후는 거침이 없었습니다. 아합의 아들 요람과 이세벨을 멸절시켰을 뿐 아니라 병문안을 왔던 남유다의 아하시야 왕까지 한 번에 처리했습니다. 8장에 나왔던 것처럼 아하시야는 유다의 왕이었지만 아합의 사위였습니다. 그러니까 아하시야 왕의 죽음은 이스라엘의 악을 제거하려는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의 일부였습니다. 예후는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사마리아에 있던 70명의 아합의 왕자들은 물론이고 사마리아로 가는 길에 만난 유다의 아하시야의 형제들 42명도 죽였습니다. 아합가의 남자들을 죽임으로써 하나님의 예언을 이루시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의 결과가 멸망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후는 아합의 가족을 처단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바알 선지자들을 모이게 하고 그들을 전멸시킨 후 바알 목상을 헐며 바알의 신당을 화장실로 만들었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에 의해 이스라엘 구석구석에 퍼져 있던 바알과 아세라 우상 숭배의 뿌리를 뽑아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속이 좀 시원하지 않으신가요? 위대한 종교개혁을 시작한 예후, 그는 끝까지 하나님을 참왕으로 잘 섬길 수 있었을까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열왕기하 9장과 10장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9장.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그 청년 곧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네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그가 이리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이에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가 요람을 배반하였으니 곧 요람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아람의 왕 하사엘과 맞서서 길르앗 라못을 지키다가 아람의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울 때 아람 사람에게 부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때라. 예후가 이르되,
너희 뜻에 합당하거든 한 사람이라도 이 성에서 도망하여 이스라엘에 알리러 가지 못하게 하라.
예후가 병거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요람 왕이 거기에 누워 있었음이라. 유다의 왕 아하시야는 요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이스라엘 망대에 파수꾼 하나가 서 있더니 예후의 무리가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내가 한 무리를 보나이다.
요람이 이르되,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어 맞이하여 평안하냐 묻게 하라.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가서 만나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로 물러나라.
파수꾼이 전하여 이르되,
사자가 그들에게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나이다.
다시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었더니 그들에게 가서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를 따르라.
하더라. 파수꾼이 또 전하여 이르되,
그도 그들에게까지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 병거 모는 것이 님시의 손자 예후가 모는 것 같이 미치게 모나이다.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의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나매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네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리야.
요람이 곧 손을 돌이켜 도망하며 아하시야에게 이르되,
아하시야여, 반역이로다!
예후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겨 요람의 두 팔 사이를 쏘니 화살이 그의 염통을 꿰뚫고 나오매 그가 병거 가운데에 엎드러진지라. 예후가 그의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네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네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이를 보고 정원의 정작길로 도망하니 예후가 그 뒤를 쫓아가며 이르되,
그도 병거 가운데서 죽이라.
하매 이블르암 가까운 구르 비탈에서 치니 그가 므깃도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그의 신복들이 그를 병거에 싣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다윗 성에서 그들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묘실에 장사하니라. 아합의 아들 요람의 제11년에 아하시야가 유다 왕이 되었었더라. 예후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예후가 문에 들어오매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이르되,
그를 내려 던지라.
하니 내려 던지매 그의 피가 담과 말에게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니라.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이르되
가서 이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그는 왕의 딸이니라.
하매 가서 장사하려 한즉 그 두골과 발과 그의 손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돌아와서 전하니 예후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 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라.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거름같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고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였더라. 제10장. 아합의 아들 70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들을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일러스되
너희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희에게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 왕이 그를 당하지 못하였거든 우리가 어찌 당하리요?
하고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예후가 다시 그들에게 편지를 붙이니 일러스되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가 들으려거든 너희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에 이스라엘에 이르러 내게 나아오라.
왕자 70명이 그 성읍의 귀족들 곧 그들을 양육하는 자들과 함께 있는 중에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자 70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라엘 예후에게로 보내니라. 사자가 와서 예후에게 전하여 이르되
그 무리가 왕자들의 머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두 무더기로 쌓아 내일 아침까지 문 어귀에 두라.
이튿날 아침에 그가 나가서서 뭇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의롭도다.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거니와 이 여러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예후가 아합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를 다 죽이고 또 그의 귀족들과 신뢰받는 자들과 제사장들을 죽이되 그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생존자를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예후가 일어나서 사마리아로 가더니 도중에 목자가 양털 깎는 집에 이르러 예후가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만나 묻되
너희는 누구냐?
우리는 아하시야의 형제라 이제 왕자들과 태후의 아들들에게 문안하러 내려가노라.
사로잡으라.
곧 사로잡아 목자가 양털 깎는 집 웅덩이 곁에서 죽이니 42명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예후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내 마음이 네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병거에 올리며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예후가 뭇 백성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아합은 바알을 조금 섬겼으나 예후는 많이 섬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큰 제사를 바알에게 드리고자 하노니 바알의 모든 선지자와 모든 섬기는 자와 모든 제사장들을 한 사람도 빠뜨리지 말고 불러 내게로 나오게 하라. 모든 오지 아니하는 자는 살려두지 아니하리라.
이는 예후가 바알 섬기는 자를 멸하려 하여 계책을 씀이라
바알을 위하는 대회를 거룩히 열라.
하매 드디어 공포되었더라. 예후가 온 이스라엘의 사람을 두루 보냈더니 바알을 섬기는 모든 사람이 하나도 빠진 자가 없이 다 이르렀고 무리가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매 바알의 신당 이쪽부터 저쪽까지 가득하였더라. 예후가 예복 맡은 자에게 이르되
예복을 내다가 바알을 섬기는 모든 자에게 주라.
하매 그들에게로 예복을 가져온지라. 예후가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과 더불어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서 바알을 섬기는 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살펴보아 바알을 섬기는 자들만 여기 있게 하고 여호와의 종은 하나도 여기 너희 중에 있지 못하게 하라.
하고 무리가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려고 들어간 때에 예후가 80명을 밖에 두며 이르되
내가 너희 손에 넘겨주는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도망하게 하는 자는 자기의 생명으로 그 사람의 생명을 대신하리라.
번제 드리기를 다하매 예후가 호위병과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들어가서 한 사람도 나가지 못하게 하고 죽이라.
호위병과 지휘관들이 칼로 그들을 죽여 밖에 던지고 바알의 신당 있는 성으로 가서 바알의 신당에서 목상들을 가져다가 불사르고 바알의 목상을 헐며 바알의 신당을 헐어서 변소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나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사대를 지내리라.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서 땅을 잘라내기 시작하시매 하사엘이 이스라엘의 모든 영토에서 공격하되 요단 동쪽 길르앗 온 땅, 곧 갓 사람과 르우벤 사람과 므낫세 사람의 땅 아르논 골짜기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과 바산까지 하였더라. 예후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예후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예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린 햇수는 28해이더라.
127편 솔로몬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